안녕하세요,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는 오랜만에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컨텐츠입니다. 바로 항아리깡이에요. 이제 농축된 차원 큐브 조각이 건실하게 처음 대가품의 추원이 나왔을 때부터 계속해서 도셨던 분들은 백 개를 확정적으로 채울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열네 개의 캐릭터를 깔 수 있고요. 자, 이제 솔브링어, 미스트리스, 그리고 워리어 이 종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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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렇게 총 열네 개의 캐릭터를 깔 겁니다. 자, 뭐 긴 말이 필요 없겠죠? 아, 바로 까보겠습니다. 일단 개인적인 목표로는 열네 개를 까다 보니까 사실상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는 시너지 아이템, 자연의 송곳니가 상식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. <laughs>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나온다고 하면 스트라이커, 배틀메이지, 그리고 이 단 심판관 어딨죠? 그래, 이 단 심판관, 메카닉이나 아니면은 미스트리스, 이 네 개 중에서 하나가 <laughs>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제발 제발 첫 시작! 여기에서 바로 그냥 가볍게 나왔으면 좋겠다. 바로 까겠습니다. 자, 채팅창 반응만 볼게요. 자, 과연 첫 캐릭은? 못 떴어? <laughs> 야, 시작부터 시원하네. 그래, 첫발이 끝발이란다. 그래, 일단 자연의 송곳니 시작을 했네요. 자, 한 개 더 재물 바칩시다. 아, 야, 근데 자연의 송곳니 하나 떴으니까 이제 안 뜨지 않을까? 물론 아무리 독립시행이라고 해도, 야, 지금 이십 강 하나 가자. 지금 이십 강 느낌 왔음. 이십 강 캐릭터 지금 하나 가자. 이번에 느낌 왔어. 일단 뭐가 떠도 상관없어요. 이십 강 애들은 웬만하면 마나 오버플로우가 제일 좋기는 한데, 바로 까겠습니다. 채팅창 볼게요. 못 떴어? 못 떴어? <laughs> 아, 설마 세 개 뜨겠어? 아, 진짜. 아, 이십 강 하나는 맨 마지막에 까야 되는데 안 돼. 아, 사실 영상각을 위해서는 얘가 맨 마지막에 까야 되거든? 좀 참기 힘들다. 안 되겠는데? 아, 이건 그냥 보면서 할게요. 와, 이러면 개좆됐는데? 아, 사실 여기서부터는 제가 뭐 안 떠도 알바노거든요? 아, 씨발, 왜 이제 왔어? 아, 심지어 나 이 새끼 십사 강으로 박아놨어요. 나 얘 유기하려고 십육 강 작도 안 했단 말이야. 얘도 사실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유기했거든요?
짜잔.
이 친구도 유기한 캐릭이거든요?
안녕하세요.
아, 야, 지금 몇 곤니니? 지금 사 곤니지. 아, 근데 얘는 아직도 탐식 끼고 있어서 얘는 나왔어야 됐는데. 아, 아, 진짜 어쩜 이렇게 딱 정확하게 안 나오냐. 나 미쳐버리겠네, 진짜. <laughs> 어, 좀 정확하게 딱 절, 아니, 어떻게 딱 반대로만 딱딱딱딱 나오냐, 이게? <laughs> 아. 아, 왜 이제 와, 얘들아. 아까 좀 오지. 왜 이제 오는 거야. 아. 여기서부터는 송곳니 뜨면 안 되는 애들이거든? 아, 여인파 좀만 참았다 갈걸. 아, 그래도 버서커는 공구만 떴네요. 그나마, 그나마 호재네, 얘는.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제가 이제 맛있게 하는 애들이라서 이제는 안 돼. 궁금, 궁금함이 많아요, 지금. 어, 제발. 아, 아, <laughs> 아, 원래 되게 기분 좋아야 되는데. 오곤니인데 이십 강에 두 개가 갔어요, 오곤니가. 그래, 오늘, 야, 오늘 스핏파이어 얘 칠 티어까지 갔거든? 오늘 얘 느낌 좋아. 야, 오늘 칠 티어 갔어요, 드디어. 얘 오늘 오 티어에서 심지어 칠 티어 한 번에 갔거든? 아, 알레아까지 나쁘지 않죠. 나머지는 사 티어니까 일 티어 좀 갈고 갑시다. 그러게, 거기서 운 다 빨린 건가? 하나, 둘, 이제 두 캐릭 남았네, 두 캐릭. 이십 강 송곳니 떴어요. 송곳니 두 개 떴어요. 그만 물어봐, 씨발. 돌려볼 수 있잖아, 유튜브는. 치지직에서 물어보면은 내가 대꾸라도 하겠는데, 씨. 니네는 씨발 유튜브잖아요. 돌려볼 수 있잖아요. 어. 야, 이거 맞아? 야, 야, 벌써 지금 절반이 지금 송곳니 뜬 거 아니야? 나 오늘 깔 수 있는 거 열네 개 아니었어요? 열네 개면 지금 벌써 절반 아님? 이거? 아, 그러게. 야, 진짜 소름 끼친 게 마나 오버플로우가 하나도 안 떴는데? 아, 근데 어제 부캐는 마나 오버플로우 안 나와도 되거든요. 어차피 저 공허 안 깰 거라서. 웃으면 안 되는데 미안. 웃으세요. 웃어라. 모두가 웃을 것이다. 울어라. 너만 울 것이다. 아, 그래도 마지막에 마나 오버플로우 하나 떴네, 씨. 아, 정산 좀 해봅시다. 아.
다섯, 여섯, 여섯 개 떴네요. 아, 육꽃니네? 열네 개 까가지고 여섯 개 나오면은 몇, 확률이 몇이야? 사십이 점 팔 퍼센트. <laughs> 웃어, 그냥. 웃어, 씨발. 웃어. 아, 저번에 상의는 좀 잘 뜨더니만 그 운이 일로 갔나 보네요. 평균 회귀는 오늘도 존재한다. 증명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드리면 되겠네요. 님들도 꼭 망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